자, 여러분 이번 주도 열심히 주간 타로를 볼 건데요. 팔월 사 주차입니다. 벌써 구월이 오고 있고요. 또 다들 개강 혹은 개학을 앞두고 계시겠죠. 자, 여름 휴가는 다들 다녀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아마 또 끝물에 한번 조금 더 가볼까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선택의 시간이고요. 자, 화면에 떠있는 숫자 중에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숫자 골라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자, 그럼 가볼까요? 자, 팔월 사 주차 일 번입니다. 무너지다, 아프다, 패닉, 혼란, 좋은 인연, 즐거움, 소망 성취, 뭐 이런 카드네요. 자, 기본적으로 이번 주 일 번 분은 터질 게 다 터진 거고, 이 터진 것 때문에 내가 상황도 굉장히 이거 되게 힘듭니다 라는 거예요. 근데 위에 있는 카드가 엄청 부정적인 카드 두 장이 들어왔는데 밑에 있는 카드가 이제 좋은 주변의 사람들을 활용하면 내가 잘 버틸 수 있습니다. 혹은 좋은 사람들이 나한테 별을 가져다 줄 겁니다 라는 카드예요. 이번 주에는 뭔가 무리하시는 게 아니라 좀 쉴 때 제대로 쉬어가야 된다라는 느낌의 지금 카드들이 뽑혀 있는데요. 어, 일단은 이게 당장 이번 주에 뭔가 터진 게 아니라 여태까지 쌓여왔던 게 터지는 거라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본인이 회복을 제대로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주변에서 뭔가 도움을 준다던가 내가 도움을 먼저 요청해도 좋고요. 사람을 통해서 이번 주를 좀 풀어내시는 게 좋지, 이거 그냥 혼자 참고 견디시면 별이 떠나가 버릴 수도 있습니다. 어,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런 타입들은 보통, 보통은 그래요. 다 그런 건 아닌데 이제 혼자 하는 게 좀 더 편합니다. 선생님, 주변 사람들한테 제가 이런 말 하는 건 민폐가 아닐까요? 뭐 이런 느낌을 내실 수 있거든요. 근데 이번 주는 그냥 그러지 말고 좀 적당히 눈치 봐가면서 쉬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너무 힘들고 무너지고 아프고 견디는 게 조금 처지거든요. 그래서 뭔가 해야 되는 것들, 최소한의 내가 이번 주에 막 이 정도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라는 것들만 처리하시고, 일을 만들어내거나 뭔가 막 더 열심히 하거나 혹은 뭔가 자꾸 이러니까 무언가를 잊으려고 뭔가 일을 만들어내신다든가 약간 그런 것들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온전히 그냥 상처를 치유하고 내가 이번 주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보내자라고 해서 감정을 좀 추스리고 뭔가 멘탈이든 체력적인 부분이든 좀 주변 사람들을 케어를 받으면서 좀 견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스스로가 외롭지 않아도 되는 순간인데 외롭게 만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일 번 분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. 자, 이 번입니다. 마음을 다잡지 못하다, 앞으로 나아가다, 무기력하다, 행운, 바퀴가 잘 굴러간다 라는 카드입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전차랑 바퀴가 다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좋은 주인데요. 열심히 딱 각 잡고 달리면 충분히 달릴 수 있습니다 라는 건데, 문제는 이 전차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른다라는 게 이번 분의 지금 고민인데, 마음을 다잡지 못하다, 우유부단하다라는 카드가 있고요.
내가 무기력하다, 귀가 얇다, 의지가 약하다라는 카드가 딱 이렇게 껴있어요. 즉 전차는 다 준비가 됐고 바퀴도 새 걸로 갈았는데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는 카드거든요. 그래서 당장 이번 주에 뭔가를 떠나는 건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근데 계속 이 상태가 유지되면 안 될 것 같거든요. 스스로가 가진 목적성, 동기부여, 뭔가를 확실하게 하는 그런 관점들이 이번 주에 좀 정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차가 이번 주에 안 쓴다고 해서 당장 녹이 슬거나 문제가 생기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번 주 내로 뭔가 이 전차를 어떤 방향성으로 가져갈지는 좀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어떤 거에 선택과 집중을 할 건지, 내가 어떤 점들의 우선순위를 좀 채울 건지 좀 이번 주에는 치열하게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도 저도 아니고 애매하게 시간이 흘러간다. 그럼 결국 그 시간은 이번 분한테 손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내가 어떤 기준을 잡고 어떤 생각을 다 잡을 건지 조금은 깊고 치열하고 그 다음에 스스로한테 솔직하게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설프게 적당히 눈치 보거나 혹은 나의 의견이 아닌 남의 의견 혹은 타인의 시선에 의한 의견이 돼버리면 나중에 엄청 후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능력이 나쁘지 않은 분이에요. 음, 본인이 얼마만큼의 역량을 가진지도 이번 주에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분 이것저것 정리 잘 하시고요. 어, 다음 주, 다다음 주 정도에 아마 이 전차는 속도를, 가속도를 막 내면서 달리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 전차의 방향성이 본인이 키를 잡고 있는 거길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. 자, 삼 번입니다. 자신감의 상실, 실망하다, 포기하다, 책임감, 진지함, 그 다음에 능력 있는 사람, 고집이 좀 세다라는 건데 좀 어렵네요. 책임감과 진지함을 갖고 있는 사람이 기력이 다 딸려서 실망하고 포기하고 마음이 절정이 아니다라는 느낌의 이번 주인데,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능력도 있고 여러 가지를 좀 책임감 있게 진행을 하면서 버텨야 되는 주. 어렵네요. 어, 일단은 버티셔야 되는 주라는 느낌이 딱 명확하게 들어와 있으니까 뭐 도망치세요, 쉬세요는 못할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떨어진 마음이나 이 떨어진 자신감을 어떤 식으로 채워갈지는 이번 주에 좀 고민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수동적으로 이런 식으로 버티다가는 결국 부러집니다. 음, 삼 번 분은 좀 목적성 동기부여 혹은 충전, 힐링이라는 좀 단어에 조금 집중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내가 어차피 해야 되는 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. 이번 주에 이겨내야 되는 거고 버텨야 하는 거니까. 이거를 조금 더 날카롭지 않고 내가 조금 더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까라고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버티면 버틸 수가 있어요. 왜냐면 능력이 괜찮은 분이니까. 근데 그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본인한테 그렇게 썩 긍정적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조금 더 어려운 거는 음, 마음은 이미 내키지 않지만 책임감과 진지함은 들어갔고 내가 이, 어, 이번 주 자체가 진지하게 임해야 되는 일들이 많다라는 건데 조금은 마음의 여유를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 잘하려고 해도 그게 꼭 내가 뭔가 시간과 노력을 다 한다 해서 성과가 꼭 그대로 이어지는 건 아니거든요. 조금 마음을 좀 편하게 먹고 여유를 가지시면서 스스로를 너무 쥐어짜내지 말고 너무 다그치지 않고 뭔가를 잘 버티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사 번입니다. 시작을 보여주고 의지가 약해진다. 혼자 하는 게 편하다. 멈추다라는 카드네요. 일단 시작하고 싶은 마음은 먹고 시작할 수 있는 능력은 되는 사람이 아직 시작에 대한 확신과 의지는 없고 혼자 하는 게 편하다라는 카드, 자기 합리화라는 카드가 있으니까 주변에 있는 조력자 조언자도 제대로 활용이 안 되고 상황도 그렇다 보니까 잠깐 멈춰있다라는 느낌이네요. 일단 시작하기는 좋은 주고 뭔가를 시작하기로 결심한 주라면 저는 응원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조금 더 구체화가 필요한 거고 내가 능력에 비해서 지금 조력자 조언자가 너무 없고 약간 생각들이 조금 막연하고 상황이 조금 내가 알지 못하는 변수, 이 카드가 또 발목 잡히다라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대처가 좀 많이 미흡합니다라는 느낌의 카드들이에요. 어, 한 줄 요약하면 준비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고 내가 세심하게 여러 가지를 좀 체크해보는 게 필요한 주일 것 같네요. 이번 주에 급하게 막 밀어붙이고 막 달린다고 해서 그 시간이 꼭 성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차라리 좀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사람한테 집중해서 내 사람들을 좀 채워가는 것도 하나의 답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마음만 급해서는 결국 음, 아무것도 안 되는 게 현실이니까요. 스스로를 조금 더 믿어주시고 내가 부족한 걸 좀 체크하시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작을 가져가신다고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무리하게 속도감을 높여서 들이받아보자, 그냥 가보자 라는 느낌으로 가기에는 약간 사번분 좀 안일한 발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연애를 혹은 하고 있거나 연애가 생각이 있으시다면 조금 더 세심한 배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음. 조금 시야가 좁아져서 감정 자체에 대해서 조금은 많이 좁혀있는 느낌이라서요. 조금 여유 있게 좀 보시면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이번 주도 여러 가지 또 타로를 봤는데 다들 뭔가 재정비하고 조금 구월달을 맞이하는 조금 뭔가 필요한 느낌의 카드들이 쭉 나왔네요. 아, 저도 구월달부터는 조금 뭔가 더 구체화가 돼야 될 것 같은데 네, 명절도 있고 조금 일찍 오죠, 명절이. 그래서 여러 가지 또 구월달은 또 바쁘게 흘러가는 것보다는 정신 차리니까 확 지나가 있는 또 구월일 것 같은데 저랑 함께 또 구월, 시월, 십일월 올해 마무리를 잘 해보도록 하시죠. 하반기를. 저도 열심히 좀 달려볼 거고 열심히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한테 필요한 영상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